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아, 오늘은 채소밭에서 무엇을 심을까, 또 그것을 심고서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 어, 고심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그, 어, 당초 계획에는 요 거름준 요 부분에다가 채소를 심고 저 위에 부분은 가뭄이 심하고 그래가지고서 엘더베리를 쭉 심으려고 했었는데 지금 좀 생각이 또 바뀌어서 흔들리고 있어요. 어, 제가 나름대로 보기에는 여기가 한 삼백 고지 정도 되는데, 아, 여름 배추도 될 것 같고요. 상추는 이쪽 부분에 심어봤는데 그늘이 있어서 그런지 그런대로 괜찮아요, 작황이. 아, 근데 상추는 어, 일일이 그 한 입 한 입 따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게 저 같은 경우에는 노동력이 안 돼서 못 하고 있었는데, 어느 분이 그러는데 그 생채라고 있대요. 포기채 수확하는 상추. 그리고 이제 로메인 상추가 포기채 수확하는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쭉 구상 중이었었고요. 어, 작년에 그 묘까지 준비를 했다가 제가 이쪽 부분에 비닐을 씌우지 못해가지고 다른 분한테 묘를 남기고 그러고 말았는데, 그 여름 배추에 대한 미련도 좀 있고, 어, 하면 될 것 같은데, 문제는 여기는 고라니 피해예요. 고라니가 상추, 배추, 뭐 또 고추, 순, 뭐 건드리지 않는 게 없어요. 이 밭에는. 호박잎까지 다 뜯어먹더라고요. 무농약이라 그런가 봐요. 아, 어떻게 해야 될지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문제는 이제 제가 체력이 될지 모르겠어요. 어, 제가 기계화를 할 수 있다면 되는데 그렇게 못하고 저는 비닐도 전부 갱이로 그냥 혼자 씌우고 그랬었거든요. 아, 제가 고민 중인 거를 말씀드릴게요. 힌트가 되실지도 모르겠어요. 여름 채소 잘만 하면은 가격이 괜찮아요. 어, 그런데 이제 노동력이 좀 있으셔야 되고, 고라니 피해 줄이셔야 되고, 어, 그런 것만 하면은 뭐 배추도 괜찮고 상추도 괜찮고 제가 보기엔 아사기도 괜찮아요. 어, 또 뭐 그 이외에 작년 같은 경우에 참나물도 뭐 그렇고, 어, 여름 채소가 다 비쌌었잖아요. 그 시기만 잘 맞춰서 채소를 그렇게 하시다 보면은 채소도 의외로 괜찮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저 같은 경우에는 거듭 말씀드리지만 고라니 때문에 뭐 울타리를 쳐도 소용이 없어요. 어, 그리고 이제 그전에는 이제 이 비료포대를 씌워놔서 잠깐 재미를 봤었는데 그것도 뭐 약아서 이놈들이 금방 한 번 속지 두 번은 안 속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 개를 매놓고서 할까 그런 구상도 하고 있었는데, 아, 조금 더 잘 해가지고서 어떻게 될지, 체력이 된다면 또 이 채소밭에서도 좀 재미 좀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힌트가 되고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모두 풍성한 한 해 되세요. 감사합니다.